그는 런던 거리에서 기타 하나 들고 버스킹을 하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잘 곳이 없어 지하철역 벤치에서 잠들기도 했죠. 심지어 한겨울엔 버킹엄 궁전 옆 열기구 통풍구에서 밤을 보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에드시런. 당시엔 아무도 그의 음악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녹음 기회는 없었고 공연장조차 돈이 없어 못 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유튜브에 매일 영상을 올리고 아무리 적은 관객이라도 진심으로 노래했죠. 그리고 어느 날 작은 무대에서 부른 The A Team으로 자말 에드워즈의 눈에 띄게 됩니다.
And one of the nights was this place called the Foxhole, which is Jamie Foxx's club. Jamie Foxx's manager was there and said, "We liked your performance, we're going to get you on Jamie's radio show." So I went to do Jamie's radio show and he said, "Really liked it, come to my house and use my studio." Went to his house, lived there for a bit.
이 기회는 그를 대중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The A Team은 무려 영국 싱글 차트 삼 위에 오릅니다. 이후 십 년 그는 전 세계 일억 장 이상 판매한 아티스트가 되었고 테일러 스위프트, 엘튼 존도 진짜 뮤지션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는 무대에 오르기 전 가장 먼저 기타를 조율합니다. 처음 그 벤치에서 연주하던 그 마음으로 포기하지 않았다면 아직 끝이 아닌 거예요. 에드시런.